예제 7의 1번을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검토를 해봅시다. 여기는 소스가 없죠. 그 다음에 에너지 저장 소자인 R, L이나 C를 찾으니까 C 한 개밖에 없어. 그래서 이거는 직류 1차 회로, 그 중에서 전원이 없는 직류 1차 회로에 속합니다. 자, 그러면 직류 1차 전략은 뭐였느냐 하면 VC 관점은 VC 초기치, VC 무한대, 그 다음에 타워 세 가지만 딱 구하면 우리가 VCT는 VC 무한대 더하기 VC0 빼기 VC 무한대 exponential 마이너스 타우분의 T, 그러니까 즉 RC분의 T, 이 식에 대입하면 된다. 자, 두 번째 검토 사항은 항상 이런 거 문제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이 문제에서는 여러 가지를 구하라 그래. VC도 구하고 VX도 구하고 IX도 구하라 그래. 근데 문제는 무조건 RC회로에서는 C 양단의 전압, L에는 L에 흐르는 전류, 이런 데 현혹되면 안 돼. 구하는 거는 이 경우에는 무조건 VC만 구해. VC만 구하면 VX나 IX는 아주 쉽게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자, 한번 풀어봅시다. 세 가지만 구하면 돼. 첫 번째, VC0. 뭐 처음부터 주어져 있으니까 끝났고, 두 번째, VC 무한대. 이건 제로야. 왜? 소스가 없으니까. 회로 내에는 전원이 없으니까 이거는 시간이 무한대로 가면 제로가 나와. 세 번째, 그러면 타우 equal RC만 구하면 돼. 그 이제 RC는 뭐냐? C 옆에 R 하나 있는 거지. 즉 회로가 있는데 저 회로를 어떻게 바꿔줘야 되느냐 하면 C 옆에 하나의 R이 있는 이런 형태로만 바꿔주면 타우를 구할 수 있다는 거라. 자, 위에 옆에 회로에 보면 지금 오른쪽 끝이 바꾸려면 R하고 C가 지금 병렬이죠. 그럼 자리 바꿔도 돼. 일단 이렇게 자리를 바꿔.
그러고 난 뒤에 이쪽 여기서 여기까지를 끊어. 이게 부회로야. 여기서 여기까지 들여다받는 REQ. 이게 하나의 저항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지. 지금 5옴하고 20옴 병렬. 그럼 더하기 분의 곱하기 하면 4옴이 됩니다. 자, 이게 하나의 저항 4가 주어졌으니까 타우는 RC에 계산해 주면 돼. 4옴에 0.1 패럿을 곱하면 0.4초. 따라서 7장의 전략은 3개 딱 구하면 VC 무한대 더하기 VC0 빼기 VC 무한대 exponential 마이너스 타우분의 T. 여기 대입만 해주면 돼. VC 무한대는 제로니까 없고, 이거는 15니까 15 exponential 마이너스 2.5t. 자, 구했습니다. 구하고 난 뒤에 이제 문제를 보자. 다 풀었는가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VC하고 VX하고 IX를 구하는 거죠. 그럼 VC는 먼저 구했고 이거 둘만 구하면 돼. 회로 대충 그냥 그릴게요. 요 양단의 전압이 VC인데 여기 8, 여기가 12. 이게 VX, IX. 이건 뭐 VC 아는데 8하고 12옴이니까 전압 분배해도 되고 그냥 전류 먼저 구합시다. 전체 저항분의 VC. 그러면 20분의 15 exponential 마이너스 2.5t. 전압은 그냥 12IX죠. 그러면 12를 곱해주면 저 떨어지고 나면 9가 되네. 9 exponential 마이너스 2.5t.